안녕하세요. 이제 2강까지는 아동 상담사의 이제 그 자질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1강에서는 상담과 치료, 심리에 대해서 배웠고, 2강에서는 아동 상담사의 자질, 윤리적인 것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3강에서는 이제 아동 상담의 치료 과정에 대해서 이제 할 것입니다. 그다음에 다양하게 연령에 따라서 치료 개입 방법도 배울 것이고, 또 아동 상담을 시작할 때 전 단계 그 관찰법과 사건 기록들 이런 것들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동 상담 시작 전 관찰법과 사건 기록 방법에 대해서 살펴본다. 아동 발달법, 아동 면접 방법에 대해서 배운다. 정신병리, 그다음에 심리치료 과정에 대해서 이제 평가 기준과 심리평가에 대해서 배운다. 사실은 이제 쌤들이 이제 정말 이 과목만큼은 일반적인 그 상담, 아동 상담만, 그냥 카운셀링 하는 것만 예전에 많이 배웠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이 강의는 상담과 치료를 같이 겸한다는 거죠. 아이의 내면의 세계를 들어가서 그 심리의 그 마음을 어떻게 어루만져 줄 것인가, 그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먼저 치료 개입을 위한 평가 기준과 심리평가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치료 개입을 위해서는 이제 평가 기준과 심리평가가 사실은 20세기 전에는 아동과 그 성인 장애는 똑같다고 봤어요. 사실은 정말 그러다 보니까는 이상하다. 20세기 전에는 아동하고 성인하고 똑같이 봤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아동에게 똑같이 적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큰 발전은 없었죠. 아이들이 더 문제가 발생해 버린 거죠. 근데 20세기 때부터는 이상하다, 이게 아니다 하면서 이제 그 연구하게 된 거죠. 연구하면서 임상 사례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거기서 이제 아, 역시 아동과 성인은 다르다. 질적으로도 다르다 하는 것들을 알게 돼서 이제 사고 과정인가 행동이 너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돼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동 심리평가는 아동을 위한 이해, 또 심리적인 장애나 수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으로서 이제 자료를 제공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20세기 후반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아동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아졌고, 현재 21세기는 아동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됐죠. 그래서 상담이 중요하고 또 치료도 중요하다. 예방적인 방법에서 상담을 하며 또 이미 애후가 있을 때는 치료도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예방과 치료가 함께 어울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치료 개입으로서 평가는 이제 다양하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어떤 행동을, 아동의 행동들이 다양한 형태들 나오는 행동들을 어떻게 기술하고 설명하고 예언하고 하면 또 행동에 대한 통제를 가능하게 할 것인가, 평가라는 것을 그대로 끝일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어떻게 갖고 갈 것인가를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방법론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평가와 치료 개입의 연결성과 상호 의존성을 표제에 나타냈습니다. 자, 치료 개입 과정으로서는 평가과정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의뢰를 합니다. 의뢰를 하면 이제 감독을 하죠. 어떤 내용입니까? 점점 이러이러한 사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면 이제 관리 이제 아, 그러면 오십시오. 접수를 합니다. 접수를 해서 아이들의 정보력을 이제 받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일이 걸 하면서 이제 아, 이런 문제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의뢰와 관리는 이제 감독의 차이고 그래서 포함이 되고, 근데 그러면서 아이를 이제 오게 해서 아이에게 문제점을 지켜주고 보살펴주는 이제 지지 차원으로 가죠. 그러면서 그 아이의 행동이나 문제점들을 이제 어떤 문제가 발견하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고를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평가에서 이 아이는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고 이거는 일반 상담으로서 해야 되겠다. 아동 상담으로 매태기를 해야겠다. 아니면 이 아이는 심리평가를 심리검사를 통해서 어떤 일을 진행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 아이는 어떤 식으로 해서 전문가에게 다시 의뢰를 해야겠다. 타 기관을 의뢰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죠. 평가라는 거는. 그렇게 해서 이제 치료가 들어갑니다. 이 치료에는 상담이 될 수도 있고 또 심리검사를 통해서 이제 예방하는 차원에서 더 일어나지 않게 하고 또 정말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전문기관을 의뢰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해서 회기별로 움직이면서 이제 종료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선생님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이제 자원이 이 중앙에서는 오랫동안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원들을 이제 이렇게 움직여주죠. 그러면 이제 먼저 감독이 중요하죠. 그래서 자원 감독은 기초적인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것들을 움직여주는 거죠. 움직여줘서 그 밑으로 들어갔을 때 다시 이 움직여진 것들이 평가와 치료에는 다시 외부 기관을 통해서 움직이는 거죠. 선생님들이 이제 이렇게 하고 종료는 이제 기록들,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해결을 했습니다를 상호작용을 해서 감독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모델들이 이제 상당히 필요한데 정말 중요합니다. 이 관리. 여러분들이 의뢰라는 게 나와 있죠. 부정적인 치료 개입을 정당하고 어떻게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이제 조연하거나 이제 옆에서 요청했을 때 해주는 거고, 관리, 문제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영향을 시작하며 아동에게 어떻게 조치를 취해줄 것인가를 이제 기초 작업을 통해서 파악을 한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보살핌이 들어가죠. 보살핌은 이제 우리가 이제 복지하고 관련되는 건지 아니면 개별적인 상담사가 할 수 있는 건지를 이제 좀 더 이제 보는 거죠. 보호와 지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아동의 생존인을 좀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매슬로 욕구에서 1단계를 볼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평가나 치료 계획 같은 연속적인 기술적인 과제를 완전하게 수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평가는 이제 지금까지 진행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아동의 문제를 기술하고 문제 행동을 경감시키고 어떤 측정치를 사용할 것인지, 도구를 사용할 것인지, 어떤 치료를 사용할 것인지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치료를 했을 때는 이제 아이의 문제가 변화가 왔다든지 효과가 나타났든지 감소가 됐다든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면서 그 방향을 제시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면 효과성이 입증되거나 또 만약에 중도에서 더 이상 안 될 때는 전문가를 의뢰해야 된다 할 때 이제 종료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치료를 완수해서 아동 문제가 수용될 때는 상태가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여기까지다 할 때 이제 정리가 됐을 때 아이가 이제 어느 문제까지 해결이 됐을 때는 이제 종료가 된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새로운 문제가 나타났을 때는 또 감독, 재평가, 치료 연속 과정으로 또 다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장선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종료를 했다 그래서 바로 끝나는 건 아니고 종료를 했지만 또 다른 문제가 보일 때는 다른 전문가를 연결해서도 연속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순차적이기보다는 바꿀 수도 있고 앞에 이렇게 와갔던 1번이 6번을 갈 수도 있다. 그렇게 그러니까 1번이 5번을 갈 수도 있다. 6번이 3번을 갔을 때 이렇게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역동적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평가와 치료는 분리된 게 아닙니다. 평가와 치료는 기록하고 계속 관찰하고 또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상호 유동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평가를 이제 기준하는 겁니다. 먼저 평가에는 신뢰도와 타당도가 있습니다. 신뢰도는 모든 형식의 판단과 측정에 적용되는 첫 번째인 평가 기준입니다. 사실은 이제 신뢰도 이 평가 기준은 또 오차도 있습니다. 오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가의 신뢰도는 평가의 목적과 꼭 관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제 보통 이것은 이제 좀 더 깊이 있게 하면은